고유의 쿠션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쿠션의 크기에 비해서 크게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메이크업 할 때도 빠른 시간 내에 쿠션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화이트를 오픈을 한다고 했는데요. 블랙과 화이트의 차이점은 그냥 케이스의 색상의 차이이지 뭐 안에 어떤 내용물에 다른 점이 있는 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냥 색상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유의 쿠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쪽을 보시면 퍼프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고요. 안쪽 쿠션 내부를 보시면은 이렇게 스펀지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이 색상은 커버를 해주는 부분이고 이쪽 부분은 볼륨을 주는 부분이라고 해요. 처음에 사용할 때는 전체적으로 꾹꾹 눌러서 얼굴 전체를 다 사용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에 볼륨이 필요한 부분을 부분적으로 펌핑을 한 후에 볼륨이 필요한 부분에만 부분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우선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반쪽만 발라봤는데요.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안 바른 쪽, 이쪽이 바른 쪽. 커버가 정말 잘 돼요. 얇게 발리면서 커버가 한번 착 되는 느낌? 제가 그날이 다가오면서 요쪽에 여드름이랑 피부 좀 많이 뒤집어져 있는 상태인데 전혀 말끔하게 그냥 싹 얇게 도포가 착 되면서 이렇게 은은하게 광도 싹 돌면서 정말 이쁘게 피부가 표현이 돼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에서는 좀 잘 안 잡혀져 보이는데 약간 핑크 베이스보다도 옐로우 베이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좀 피부톤하고 조금 자연스러워요. 21호인데 발랐을 때 피부가 확 밝아져 보이는 게 아니라 조금 차분해 보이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21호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조금 밝은 25, 1호를 쓰게 되면 목과 이쪽이 얼굴 부분 경계가 많이 져가지고 좀 부자연스러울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처음에 딱 발랐을 때도 목과 뭐 얼굴의 경계선이 잘 안 보여서 엄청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다 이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퍼프를 두드릴 때 퍼프 자체에서 엄청 은은하게 꽃향 같은 게 사르르 이렇게 맴돌면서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아요. 되게 강한 향이 아니라 은은한 향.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다는 점. 마지막으로 조금 한번 이쪽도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으로 커버 베이스를 우선 다 전체적으로 발라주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볼, 코, 이마, 턱 중앙 부분에 볼륨이 필요한 부분에 이 핑크 베이스를 찍어서 다시 한번 올려줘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어떤가요? 은은하게 진짜 광이 정말 이쁘게 들죠? 제 피부가 정말 최악의 상황인데도 이 정도 표현을 해주는 거 보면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짠! 이렇게 고유의 쿠션으로 메이크업을 완성해 보았는데요. 고유의 쿠션은 발랐을 때도 마음에 들었지만 약간 조금 매트하게 느낄 때가 살짝 있거든요. 근데 바르고 나서 한 10분 정도만 시간의 여유를 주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피부의 유분기와 잘 융합이 되면서 또 밀착도 자연스럽게 확 되면서 자연스러운 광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laughs> 피부가 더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발랐을 때보다 10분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서 딱 봤을 때 우와, 대박! 너무 이쁜데 피부 표현 정말 이쁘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쿠션이었어요. 고유의 쿠션 같은 경우에는 다른 타 쿠션에 비해서 좀 두껍다라는 느낌이 살짝 들기는 해요. 하지만 그만큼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통 광이 나는 쿠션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커버력은 살짝 내려놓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고유의 쿠션은 광도 가지고 가면서 커버력도 얘가 괜찮기 때문에 조금 두꺼워 보인다라는 것은 어쩔 수 없이 감안을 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두꺼워서 텁텁해 보이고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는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유의 쿠션은 볼륨 커버 앰플 쿠션이잖아요. 그만큼 건조함을 안 느껴야 하는데 어땠느냐 하면은 저도 사용을 해보니까 밖에서 정말 바람 막 요즘에 많이 불잖아요. 그때 사용을 해봤을 때 상대적으로 건조함을 많이 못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 점에서 괜찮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darkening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발랐을 때는 좀 상대적으로 21호 치고는 어두워 보인다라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아, 좀 별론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10분 정도 시간 지나면서 이게 산소와 이렇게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제 피부톤과 어우러지는 색상으로 이렇게 점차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막 이거 바르자마자 darkening이 느껴지는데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후로는 darkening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 점에서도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제가 홈페이지를 보니까 30시간인가 그 정도로 darkening을 못 느낀다고 자기네들이 어필을 또 하더라고요. 그 점에서도 darkening은 저도 없는 것 같아요.